안녕하세요, 지지파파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구일 새벽 다섯 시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아, 힘도 없는데 가슴 운동이나 하자. 자, 웜업에 백 킬로그램로 세팅을 했습니다. 아, 맨날 똑같은 일상. 그래도 해야 됩니다. 득근을 위해서는요. 이게 진짜 헬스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헬스는 진짜 벼락치기란 없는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한 주 한 주 매일매일 하는 시간만큼 천천히, 아주 천천히 몸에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참 힘들지만 뜻깊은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또 지난주에 저를 이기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벤치프레스를 밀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다섯, 여섯, 일곱 개에서 힘이 다 털려버렸네요. 아, 오늘 벤치프레스 일 세트 일곱 개 완료!
안 되네.
숨이 돌아올 때까지 쉬고 바로 이 세트 진행해줍니다. 이 세트는 좀 앵글 좀 바꿔서 해봤는데요. 아, 밑에서 보는 제 턱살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아무튼 이 세트 벤치프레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목 안정성과 그립의 안정감을 위해서 스트랩으로 열심히 감아주고, 준비되었으면 흉합 주고 뽑아! 그렇지. 일 세트 일곱 개 했으니까 또 여섯 개는 해야 된다. 하나, 둘, 오, 스피드 좋아, 리듬 좋아. 셋, 넷, 다섯, 여섯. 오, 힘 남았어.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Last! Good! 아, 벤치프레스 잘했다. 이 세트. 이 세트 완료! 벤치프레스 추가로 삼 세트 해주고 이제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로 넘어왔습니다. 저희 헬스장 삼십 킬로그램가 최고 무게라서 좀 아쉽습니다. 요즘 삼십 킬로그램를 계속 하니까 좀 몸에 적응이 됐나? 좀 가볍게 느낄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가볍게 느껴지나? 하나, 둘, 셋. 가동 범위도 좋고 스피드도 좋고 가볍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좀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아, 좀 사주세요. 자, 아무튼 덤벨 프레스 열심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덤벨 프레스는 사 세트 진행해주고 있고요. 오늘도 이렇게 사 세트 진행해줬네요. 저도 몰랐는데 지금 열두 개 완료했는데 하나 더 하려고 하고 있네요. 자, 열세 개. 뜻, 아이, 뭐요? 의지만 좋았다. 일 세트 완료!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를 사 세트 했는데, 아, 뭔가 윗가슴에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요즘 티셔츠 입으면은 약간 윗가슴이 비어 보이는 느낌이 났다랄까? 그래서 스미스 머신으로 추가로 이 세트 해주려고 이렇게 세팅해봤습니다. 최대한 가동 범위를 크게 가져가야 근육을 많이 가져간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가슴을 터치해주면서 최대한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 뭐요? 근데 왜 힘이 다 털려버렸나 보다. 어이구 어이구, 겨우 했다. 어, 스미스 머신 일 세트 완료! 추가로 한 세트 더 해주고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운동은 중량 딥스입니다. 오늘도 발끝에 커틀벨 팔 킬로그램 걸고 시작하고 있고요. 벨트를 사고 싶지만 그래도 목표를 성취해야 산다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커틀벨 팔 킬로그램로 이십 개 하게 되면은 벨트를 사서, 어, 셀프 만족? 뭐라 해야 될까? 셀프 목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했냐? 벌써 열 개까지 성장을 했네요. 이렇게 사 세트 해줬습니다. 이제 집에 갈까? 아니, 아니지. 가슴 운동했는데 포징 한번 하고 가야지. 그래서 열심히 상의탈을 했고요. 아유, 지방 많이 꼈다. 어떡하냐. 아, 진짜. 아니, 체지방 요즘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다이어트 너무 힘들어. 그래도 오늘 열심히 가슴 운동을 했기 때문에 펌핑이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포징 한번 해봅니다. 사이드 체스트. 그렇지. 나만 느끼는 만족감. 자, 이제 가자. 아유, 고생했다. 운동을 끝마치고 나왔습니다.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삼 일 동안, 어, 명절에 고향집, 어, 처갓집 방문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갔다 왔어요. 내려가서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또 열심히 또 운동을 했고요. <laughs> 이게 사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음. 오늘, 어, 올라오는 동안 일요일부터 계속 비가 오는데 오늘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네요. 출근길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른 씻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